뭘까요?
잘 믿으세요. 녀석들은 아무데도 못 가요. 걱정 마세요, 라스 대장. 너무 엄격해서 그래. 그 짐승들을 모으는 기술은 우리가 최고인데. 네, 약점은 너무 지나친 자신감이야. <laughs> 내가 한마디 할까? 난 살면서 약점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아니, 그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는 거지. 그거야 더 나은 쇼를 위해서지. 얘들한텐 독특한 에너지가 있거든. 그걸 추출해서 엄청나게 강렬하고 화려한 폭죽을 만들 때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나의 마지막 축제 쇼가 늘 볼거리가 많았던 거고. <laughs>
하, 더 잘할 수 있어? 그래, 엄청나게 잘한 건 인정. 근데 이젠 정확도도 좀 높여야겠지? 아니, 시간을 들여서 연습해야 한다고. 그럼 넌 지금보다 훨씬 더 대단해져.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맞힌 깡통들은 재가 됐어. 근데 네 건 다 녹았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가진 힘이 똑같지 않을 수도 있단 뜻이야.
자자 주목하십시오. 우리 서커스의 단장 피에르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laughs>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군요. 참가할 것인지 고르게 했습니다. 우선은 너다. 이번엔 내 차례다. 지금이다. 서멀미 보여라, 내 걸어라. 푸른 곡물을 그 두 손으로 열지 못하겠는가? 그렇다면 디지몬은 숫자에 넣지 않으니 방해하지 마라.
주문자라면 도망쳤다. 안 된다. 취소는 정식 수순을 거친 것만 받는다. 내 일을 방해한다면 가만두지 않는다.
레리아나? <laughs> 저 까마귀를 좀 보라고. 아, 까마귀가 저렇게 웃길 수 있나? 어? 저건 매 아니야? 신기한 구경을 다 하네? 아, 아니야. 난 괜찮아. 레리아나, 어째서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정략 결혼이라지만 우리 사이엔 더 깊은 애정이 있다고 생각했어. 아니면 그렇게 생각한 건 나뿐이었다는 거야? 맥밀런 가문이 원하는 건 우리 브룩스 가문의 작위 아닌가? 그런 주제에 너 같은 졸부 귀족의 딸을 아내로 맞아주는 걸 감사하진 못할 망정 말이야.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이 결혼에선 빠져나가지 못해. 미래의 남편을 모실 준비나 열심히 해두라고. 뭐라고? 뭐야?
보여주지. 받아라. 그럴 리가. 네, 저도요. 정도 얼간인 아니야. 생각보다 잘했어. 초짜치곤. 살아있었니? 야, 너 멍청하게 거기 그러고 있음 눈에 거슬리거든. 나올 거면 나와. 멍청아. 선생님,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항상 그러세요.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전 휴대폰으로 텍사스 친구들과 영상통화도 하고 안부도 확인해요. 괜찮아, 라일리. 마야가 전원 생활을 잘 몰라서 그래. 버스터 삼촌이 늘 말씀하셨지. 독수리처럼 힘차게 흉내 집박이 위로 날아올라라. 준, 치즈버거 나왔다.
나는 인간이 싫어. 정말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이 숲을 파괴하기 때문이다. 인간들이 도로를 확장할 때마다 숲의 생명들은 살 곳을 잃게 돼. 그래서 난
세월은 바람처럼 삽시간에 흐르죠. 하나, 여정을 떠나기 전 들었던 경고가 귓가에 맴도는군요. 너의 길을 지켜라. 너의 맹세를 기억해라. 우주로 시선을 돌리니 암조가 잔잔하게 용솟음친다. 지나가던 행상일 뿐이지만 저에게도 철칙은 있죠. 잃은 것은 반드시 되찾는다. 빼앗긴 건 반드시 갚겠다. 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애하는 무명객님. 응? 음료나 드실 것 좀 드릴까요? 전 바텐더 로봇이에요. 여러 엠버 기원 동안 무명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라야, 빨리 슈퍼트론 합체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니? 어, 역시 바리온 에너지는 강찬의 마음과 연결돼 있는 것이 맞았구나. 아니, 저 상처는... 물러서라, 티란. 네? 지금 저 얘기를 진지하게 듣는 겁니까?
난 지금 어디에도 취직이 안 돼요. 이 꼴을 봐요. 그래서 범죄자의 삶으로 돌아. 너 누구야? 스파이더맨. 와, 아! 나는 스팟이다. 다시 만났구나, 스파이더맨. 그러면 좋겠지만 이건 내 피부다. 그거 알아? 난 네 과거야.
탑 M, 위대한 여정. 이 세상 누구도 희생당해야만 하는 사람은 없어. 전 비겁한 사람은 되지 않겠습니다. 저에겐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으니까요.
드디어 때가 왔도다. 이 용맹한 왕자 아이반도가 세상을 향해 영웅적인 모험을 떠나는 지금.
쿠이나는 사고가 있었다. 쿠이나는 이제 없어. 화도일 문자는 진귀한 검이다. 그걸 왜 너에게 줘야 하지? 이제 그 약속을 지키는 건 네 몫이다. 너와 그 애를 위해서. 자, 아가씨, 잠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조선소 소유권 이전에 대해 궁금한 게 좀 있어서요. 아무래도 상의를 좀... 아, 맙소사. 심장 떨어질 뻔했네요. <laughs> 당장 아가씨를 뵙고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이 집안의 조선 사업을 통째로 당신께 넘긴다는 것은 아무리 봐도 너무 말이 안 돼요. 그래도 전 아가씨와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제가 직접 들어야겠어요. 아가씨는 너무 많은 일을 겪으셨습니다. 그분을 이용하려 한다면 좌시하지 않겠어요. 아, 제노, 딱 알맞은 시간에 왔구나. 돌돌하구나. 관찰력도 좋고. 상자에서 책을 꺼내주면 내가 분류하마.
반달 떠오르는 게 보이니 넓고 어두운 바다에 동쪽 수평선 너머로 물결 위에 섬 하나 아름답고 풍요한 땅 아름다운 여왕님 왕의 곁에 서서 나란히 푸른 언덕 걸었지.
아, 안녕. 그러게. 나도 이런 데서 마주칠 줄은 몰랐어. 피씨방에 왜 왔냐니? 그거야 당연히 게임하러. 구경? 마음대로. 게임하는 게 그렇게 의외야? 그냥 남들 하는 만큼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나 갈게. 학교에서 보자.
아, 그건 그건 내가 우리 섬 해변에 갔다가 주운 거예요. 이맘때쯤이면 해변에 많이 널려. 아니, 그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나요? 아니, 아, 진짜요? 좋아요. 손을 이걸 어떻게...
박사님 심부름. 잠깐 다녀올 테니까 박사님 좀 도와드려. 좀 전에 도착했어. 이제 슬슬 건강진단 하실 거야. 아, 마릴, 우린 이제 출발하자.
이 형님한테 한 수 배워. 선수들끼리만 통하는 애누리. 사십 달러라니. <laughs> 우리 그냥 삼십 달러로 하죠. 삼십오, 삼십칠. 더 이상은 안 돼요. 그래요? 네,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삼십구 달러. 어쩌실래나?
요, 준수, 목말라? 대체 왜? 오늘 게임 뛰지도 않았잖아.
조재석! 대충 높이 던져! 무조건 잡아줄게!
어머 신호를 전혀 보내주지 않으시길래 그대로 죽을 작정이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 어떻게 할 생각이십니까? 그러겠냐. 바랄 걸 바래. 별명도 바보 잔태 치면서 자꾸 똑똑한 척하냐. 그리고 난 구린 녀석이랑 재미없는 녀석을 싫어하는데 넌 거기에 다 해당되네. 레어, 넌 또 뭐야? 그러니까 넌 누구냐고. 당연하지. 나기는 특별하니까. 내 보물이거든. 원하는 건 뭐든지 가질 수 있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건 찾지 못했다.
하여튼 레오는 농담도 잘해.
쉽게 가질 수 있는 건 재미없다. 내가 원하는 건 오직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보물이었다. 이거다. 내가 원하던 거. 이 사람들이 나한테 가지라고 하는 건 본인들이 원하는 거지 난 아니야. 내가 이 학교를 전국대회 우승으로 이끌겠어. 그럼 부모님도 반대하지 못하겠지. 월드컵은 그 다음이야. 근데 여긴 대학의 목숨 건 명문고라 축구부가 약한데 어떡하지? 조, 좋은 방법 없나? 절대 포기하기 싫은데. 하, 답답하네. 야, 오백 원 있냐? 돈 없나 보네. 내 말 못 들었냐? 너희 유튜브 그냥 나 달라니까. 싫은가 봐. 진짜 준다고? 아, 얍삽하게 머리 굴리고 있네.
하! 움직여볼까? 하! 재밌는 얘기 없어? 삼류악당은 이 정도 분량이면 충분해. 소문이 진짜였잖아. 이야기가 좀 심심한데 조금 양념을 쳐볼까? 움직여볼까?
사소한 건 신경 안 써. 현실을 외면하고 싶겠지. 화려한 것은 아름다운 법이지. 항상 미천한 것들이 문제야. 벌레는 내 시야를 벗어나지 못해.
아니야, 아니야. 난 그냥 널 지키고 싶었어.
막말.
아픈 건 나도 너랑 마찬가지다. 그만 돌아가마.
내 고향에 피는 꽃이야. 무척 아름답지. 뭐, 내 외모만큼은 아니지만 프리렌 언젠가 꼭 보여주고 싶어.
빨간 머리 방울단 새끼 여기 있지. 아빠란 사람이랑 여행해본 적이 없어서 상상력 좀 발휘해봤어. 콜로라도 싫으면 다음엔 그쪽이 정하시든가. 그만해. 다신 우리 엄마 그렇게 말하지 마. 우. 학교 다니면 나중에 커서 누구처럼 가라테 학원 차리는 거야? 당신 친구 다니엘 라루소처럼? 이기는 건 참 좋은 거야.
네, 조금 전에 갔단다.
실은 바람이가 새로운 목표를 찾았다고 했거든. 아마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떠난 게 아닐까?
초심으로 돌아가 새로 시작한다면서 첫 번째 파트너인 거북왕 말고는 전부 다 놓고 갔단다. 이거야 원, 다음엔 또 언제 돌아올런지.
정말 가셔야 합니까? 곤란한 부족민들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온달님은 내일 대결 준비 잘 되어 가십니까? 부담스럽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단군 왕검이란 정성을 다해 신을 모시고 부족을 잘 이끄는 사람입니다. 저기 보이는 마을 사람들의 모든 일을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단군 왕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 다섯이나 살아남았다고. 우수하구나. 내 소중한 아이들이 또 늘었어. 어떤 검사로 성장할까?
안녕하십니까. 다들 첨단 기술이란 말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혹시 이런 말도 들어보셨나요? 절단 기술? <laughs> 오냐 도어스텝 기자가 보도합니다. 소심하고 겁쟁이 같아 보이는 손님이 오셨군. 좋아, 그 하자 있는 집을 떠넘겨야지. 저, 혹시 집 찾으세요? 잘 됐다. 지금 손님한테 딱 맞는 집이 있거든요. 자, 일단 들어오시죠. 지은 지 십칠 년 된 빌라입니다. 역까지 딱 오 분. 원룸 형태의 강마로 새로 깔았고 욕실 화장실 깨끗하고요. 에어컨까지 기본으로 있는 이 집이 월세 백이만 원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집을 보면 마음이 달라질 거예요. 좋아요. 그럼 가봅시다. 직접 가서 보자고요. 아, 유치원 선생님이셨구나. 그렇다면 아이들이 놀러와도 좋을 만큼 아주 널찍한 집에서 사셔야죠. 자, 얼른 가보자고요.
있지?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